갑니다. 그만. <laughs> 일단은 이번 백마리오 미션이 있습니다. 요옷이나 신발 타고 클리어하면은 3,000원. 미션은 미리스님께서 주셨고요. 이거 한번 올라갈 때 못 먹으면 거의 죽었다고 봐야 되네. No. 일단 맵이나 구경 한번 해볼까요? 스프링이 없다면 어차피 망한 거지만. 잠깐만, what? 오케이. 시청자들 못 깨는 맵도 공략해주시나요? 뭐 그런 적은 없는데. 아니 이거 진짜 애초에 마리오 메이커를 하는 시청자분들이 별로 없잖아. 할 수가 없으니. 마리오 월드도 저도 하고 싶긴 한데 뭐냐 이거. 뚜껑을 그냥 끼라는 거죠? 설마 막 쉘 점프 하면서 어떻게 스프링을 계속 가지고 가라 뭐 이런 건 아니잖아. 이거 월드도 아니고 위로 던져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마리오 월드는 저도 해보고 싶긴 한데 게임이 없어서. 아우! 뚜껑을 또 준다. 여기서 그러면 이거 그냥 맞으면서 가져가란 소리야. 아, 잠깐만, 이러면 엉덩방아 못하는데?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버려 그냥. 아니 그러면 쉘을 왜 하나 더 주는지 잘 이해가 안 가네요. 이걸 어떻게 갈까? 리셋. 오케이, 키가 두 개 다 필요하다. 혹시 하나만 필요한 거면 혼내려고 했는데. 위로 뛰어넘어. 벽점프. 끝. GG. 구독하면 어쩌고저쩌고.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좀 기시네.
김현우님 안녕하세요. 직관 처음 보네요. 직관 반갑습니다. 참 유슈마 맵들이 많아요. 이거 그냥 뛰어넘으면 어떻게 될까? 야! 오케이. 어쩔 수 없네. 이게 사실 근데 착지하고 가면은 조금 더, 잠깐만, 이건가? 같이 가야 되는구나. 하나 더 있었구나. 어디 갔니? What? 잠깐만. 기다려줄래? 기다려줄래? 이거 왜 블록이 왜 있었을까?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오케이. 저기 넘어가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거북이가 필요해서. 에휴. 정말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닌텐도 홈페이지에 미니 슈퍼 패미컴 팔아요. 네, 그렇군요. 네, 들어가시고요.
야, 장난 아니야 진짜. 와, 나 이거 죽은 거 아니냐? 아, 장난. 오케이, 밟고 들어간다. 아, 이거 설마. 잠깐만, 다시 돌아갈 수 있나? 오케이. 가속이 안 돼서 혹시 안, 솔직히 맞아도 상관이 없겠구나, 저기서는 이미. 오케이, 속도가 생명인가? 잠깐만요. 아, 망한 느낌. 아, 간다. 으아. 오케이. 잠깐만요. 으아. 아우, 야야, 이거 언제 지나가니? 잠깐만. 야. 에이, 에이, 비스위치, 에이. 저 위에 갔다 와야 되네. 저기 왼쪽 보시면 지금 노란 블록으로 막혀 있어요. 기회는 한번. 오케이. 올라가. 튕겨. 주주. 지스타에 안 갔죠? 완전 실력파시네요. 감사합니다. 기록이 좀 느리네? 아, 내가 쉘점프가 좀 깔끔하지 못했군.
불안한데? 오케이. 코인 숨겨놨니? 그렇지. 근데 이거 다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왠지 세이브가 있을 것 같거든요? 왠지 여기 위에 있을 것 같아서 얘네들을 잡아야 할 것 같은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가야겠어. 세이브가 있다고 믿고 코인 안 먹고 그냥 간다. 요! 그치. 감사. 이게 세이브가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 이러면 혹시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아, 잠깐만. 정말로 먹어야 되는 느낌인데 이거? 지금 저 열쇠문을 들어가야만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캠 안 한지 좀 됐어요. 아, 이거 다 먹어야 한다. 아, 귀찮네. 이게 첫 번째 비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애들이 크기가 커진 것 같아요. 그거 차이인 것 같은데. 아, 없네. 아, 제발. 아니, 이 코인이 이게 한 맵당 5개씩 총 10개까지 가능하거든요? 나머지 코인이 저 앞쪽에 더 있었나? 보이지가 않냐? 나머지 하나는 어디 있을까? 오른쪽에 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 여기 밑에 있었지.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김철님 안녕하세요. 실시간 처음 봐요. 제 친구랑 이름이 똑같으시네요. 뭐냐 이거? 저 코인 다 먹었는데 뭐냐? 원업. 네, 지금 유튜브랑 같이 켰습니다. 일단 5개 먹었으니까 세이브 찍고요. 이러면 이제 5개가 유지됩니다. 죽어도. 잠깐. 이게 혹시나 열쇠문을 안 들어가고도 깰 수 없나? 매우 멀구나. 혹시나 이 위로 올라갈 수 있으면은 깰 것 같은데. 안 막아놨을 것 같은데.
<laughs> 꼬린 지점을, 막아놨네요. 그러면 첫 번째부터 저렇게 돼 있었을 거 아니야. 막아놨네요. 조금 미리 찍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뭐 귀찮으니까요. 그러면 첫 번째 맵 여기 없었기 때문에 두 번째 맵인 여기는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왜 같이 뛸까요? 너! 왜 더 떨어지는 거야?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영주님 안녕하세요. 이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유튜브 파워인가? 아니, 왜 들어가죠? 왜? 아니, 원래 들어가졌었어? 아니, 근데 이거 코인 하나 어디 있을까? 지금 제가 놓친 데가 있나요? 이상하네. 아, 여기 오히려 위에 있나? 아, 여기 위를 안 가본 것 같아. 여기 위. 여기 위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갈 수가 없다 지금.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거북이 밟고 올라갈 수밖에 없나봐. 리셋 됐습니다. 으아, 여기 있어야지. 여기 위에 있니? 그쵸? 중요한 거는 지금 열쇠가 만들어졌잖아요? 지금 죽으면은 이제 초기화가 됩니다. 열쇠를 다 만들고 죽으면 코인을 처음부터 다시 모아야 돼. 그러면 안 되겠죠. 유튜브에서만 방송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 트위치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일단은 슈퍼챗도 다시 바뀌어가지고 일단 편하고 마음이 편해졌어. 글씨 크기는 조금 조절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뭐 기억 속에 대부분 잊혀지셨겠지만 미션이 있는데 애초에 요시 그림자조차 구경할 수가 없네요. 너무 멀지만 괜찮겠죠? 아! 바닥이 좀 가까웠어. 네, 지금 트위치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냥 믿고 쭉쭉 가면 되는 거야. hidden block 없다고 믿어. 간다. 잠깐, 잠깐. 이렇게 떨어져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돌아올 거라 믿는다. 방금 후원 5,000개가 비트인가요? 아니요. 유튜브에서 그냥 원으로 후원해 주신 거죠. 사실 근데 이게 달러로 계산이 되나? 그냥 원으로 계산이 되나요? 됐던 것 같아. 예전에 제가 할 때는 슈퍼챗이 없던 시절에 뒤늦게 생기긴 했는데. 요! 요! 혜민님. 아, 근데 사실 트위치처럼 저렇게 소리를 넣고 싶은데 이 설정에 소리 넣는 게 보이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유튜브는 그냥 소리가 없이 후원 메시지만 읽어가지고. 요, 혜민님 2,000원 감사합니다. 늘 자주 후원을 해주시는 혜민님 매번 감사합니다. 후원이란 걸 처음 해보네요. 영광입니다. 제가 처음 받아보네요. 감사합니다. 트위치는 뭘로 후원하나요? 네, 트윕이라는 대신 해준다고 해야 되나? 그 사이트에서 하시면 되는데 트위치도 그냥 원이죠, 원. 아, 물론 비트로도 가능한데 방금 후원해주신 거는 이제 원으로 해주신 거고. 지금 알게 모르게 마지막까지 왔는데 요시는 구경도 못 해봤어요. 지금 요시 미션이 있거든요. 잠깐만, 이 빨간 애들은 저를 따라옵니다. 초록색 애들은 지 갈 길 가는데 거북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거북이 빨간 애는 자기가 있는 바닥을 떨어지지 못하는데 초록색은 그냥 떨어지고. Oh my god. 이거 못 뺏어. 못 잡아 이거. 망했어. 근데 어차피 파이프를 들어가야 하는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잠깐. 맞고 싶지 않아. <laughs> 프로펠러! 프로펠러! 근데 저 큰 법사랑 작은 법사랑 바뀌는 게 달라요. 아, 왜 이렇게 천장이 낮아? 아, 잠깐만요. 근데 파워가 없으면, 어우, 백 샷. 와, 말이 돼? 꼭 해주시고 싶으면은 어떻게든 해결 방법을 찾아보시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요, 타이밍 좋아. 아, 러브 샷. 아하, 여기 위에 있구나. 왜 이렇게 많을까요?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 설마. 잠깐만. 아, 네. 설마 하나 더 가지고 와야 했나? 설마? 그건 아닌 듯. 다행이군. 주니어가 있군요. 저 위에 대포잖아, 저거. 이렇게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나. 주니어를 잡아서 클라운카를 빼서 타지 않아도 진행을 해버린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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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았어. 요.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아. 밀어준 거 thank you? 뭐 사실 안 밀어줬어도 지나갔을 것 같긴 하지만요. 저 왼쪽에 파이프는 뭐였을까? 아하. 히든? 아니, what? 에. 왜 이래? Oh my god.
큐브X님 후원 10,000개 감사합니다.
What? Oh my god. 오늘 날이네요, 날이야. 날이에요, 완전.
큐브X님 10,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완전 진짜 날이다. 이거 유튜브랑 같이 켜서 오랜만에 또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시는데 후원들도 엄청 많이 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결국 위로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너무 감사합니다.
후원 행렬인가요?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My God. 유튜브 시청 오랜만이에요. 늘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까지 해주시고 더더욱 감사합니다. 컨트롤 올라갈 거야. 오지마. 자꾸 실패.
저도 동참요.
안돼.
키키키읒. 오늘은 빈스님 생일.
아, 김현우님 1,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Yes. Yes. 감사, 감사. Yes. Yes. Yo.
그치만 빈스짱 트위치에서 후원을 하지 않으면 트수들에게 관심도 없는걸.
저 말은 정확하게 어디서 나온 거죠? 요즘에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 너무 감사합니다.